칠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마드리드에서 먼저 성당을 영접하네요. 하늘이 푸릇합니다. 이탈리아, 스페인 거리 다니다 보면 참 특이한 게 그 젊은 친구들이 안경 쓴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 우리하고 반대죠, 사실. 이게 자연적인 어떤 환경 때문인지 아니면 영양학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, 특이한 점입니다. 육십 넘어서 노안이 와가지고 쓰는 사람도 있는데 그 숫자도 우리보다는 확연히 적은 것 같습니다. 아침부터 헬기가 떠 있네요. 물 뜨는 사람이 아니고 수질 검사하는 사람이네요. 마드리드 인구가 한 삼백삼십만, 거의 부산하고 비슷한데 도시 크기가 그렇게 넓어 보이지는 않습니다. 지금 저 녹색 지대가 거의 남쪽 방향의 어떤 경계선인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도 중심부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입니다. 이런 식으로 원형으로 아마 대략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듯한데 조용한 도시입니다. 여기가 톨레도 게이트입니다. 아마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톨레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아침인데도 여기 카페에 사람들이 많네요.
이것은 무슨 용도일까요? 우리나라 목욕탕 같기도 한데 그건 아닐 거고, 이런 데서 노숙하는 사람도 있네요. 이 동네가 약간 부촌인가 어르신분들이 많이 사시네요. 역시 연로하니까 지팡이 짚은 사람들도 꽤 있고요. 쏘리. 여기가 메트로입니다. 입구는 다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. 이 건물이 아토차역입니다. 바르셀로나에서 도착하면 여기에 도착하고 또 공항 가는 버스도 여기서 탈 수가 있습니다. 나무들이 엄청나게 많죠. 왼쪽이 왕립식물원이고 오른쪽이 레티로 공원입니다. 헌책방들을 방불케 하네요. 책들도 이렇게 팔고 있고, 여기가 원래 책방 거리인 것 같습니다. 옛날 서울 청계천, 부산 보수동 이런 헌책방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이 거의 없어졌죠. 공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엄청나게 큽니다. 푸른 잎이 여유롭습니다. 그늘나무 밑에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책 읽는 사람도 있고 한낮에 여유입니다. 오전에 서양 사람들의 안경 쓴 비율을 대충 감으로 얘기했는데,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렇게 날씨가 막 삼십팔 도, 칠 도씩 이렇게 올라가는데도 뭐 모자도 안 쓰고 양산도 안 쓰고 그런데 살도 거의 안 타는 것 같아요. 땀도 안 나고. 그것도 신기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. 동양인과 체질이 좀 틀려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애들이 소풍 왔나. 아, 축구 최고 잘하는 나라 스페인. 한낮인데도 웃통 벗고 열심히 해요. 비포장도로입니다. 신장로 느낌도 나고 차가 지나갔더니 먼지가 뿌옇게 일어나네요. 더워서 벤치에 잠시 쉬고 있습니다. 이 뜨거운 날에도 이렇게 막 뛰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렇게 따뜻한 햇살도 직접 쐬어 볼 기회가 또 얼마나 자주 있겠습니까? 한국은 장마비가 온다고 하는데 걱정이 많네요. 세노라스, 여기 여자 화장실, 카발레로스 남자 화장실입니다. 공원 같은데 이렇게 생겨 있으면 화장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공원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. 혹시 열기가 느껴지실까요? 다들 더위를 피해서 그늘나무, 그늘나무 밑 식당으로 이동. 여기 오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.
호수 보트놀이 하는 사람도 있고 그늘나 밑에서 저렇게 쉬-, 휴식하는 사람도 있, 있습니다. 오늘 월요일인데도 관광객인지 현지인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많습니다. 물은 뭐 받아둔 물이라서 그런지 좀 탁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봤던 푸에르타르 알카라 공원, 이 건물이 푸에르타 데 알카라입니다. 날씨가 덥다 보니까 온열 환자가 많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계속 앰뷸런스가 몰려대고 있네요. 삼십구 도 보이시죠? 여기는 마리오 광장입니다. 스케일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, 일반 가전, 가정주택, 아파트 형태 그런 집들입니다. 밑에는 이렇게 상가가 있고, 더워서 광장 가운데로 나가질 못하겠네요. 이 앞에 보이는 것이 산미구엘 시장입니다. 메르카도, 이게 아마 시장 이름인 것 같고, 아, 시장. 어떤 곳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잡합니다.
아, 사람 되게 많습니다. 안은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.